어, 에이비가 삼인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이 삼각형의 넓이가 삼 파이인 원에 내접한다. 자, 저 삼각형이 넓이가 삼 파이인 원에 내접한다. 그러면은 원 그리고 그 원 안에 삼각형 이렇게 그립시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라고 했을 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삼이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사인 비씨에이, 비씨에이면 여기 있는 요각을 의미한 거죠. 그러면은 각 하나와 그것의 대변을 받았네. 그럼 요 원의 중심을 중심에서부터 여기 A점이나 B점 또는 C점까지의 거리가 외접원의 반지름 R이잖아. 그지? 그렇기 때문에 사인 비씨에이 분의 삼을 한 것이 이알과 똑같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식 세울 수 있죠. 됐어요? 여기서 이제 요 R이 지금 넓이가 삼 파이라 그랬으니까 반지름은 루트 삼일게요. 그래서 여기다 루트 삼 집어넣으면은 어, 사인 비씨에이는 여기 이 루트 삼 여기 분모에 깔아버리면은 이 루트 삼분의 삼이다가 되고 유리화 시켜주면은 이분의 루트 삼이다. 그러니까 오 번이 정답 이렇게 되는 게요. 사인 법칙이죠. 여기 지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하는 곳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어, 에이비 길이가 팔이고 그 다음에 코사인 이거가 사분의 루트 십오, 코사인 이거가 삼분의 이 루트 이래요. 그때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럼 삼각형 또 그려봐 이렇게. 자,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요. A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팔이다. A서부터 C까지의 길이를 찾아라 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나서 힌트로 준 게 에이비씨각, 그 다음에 비씨에이각, 여기를 힌트로 줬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 사인 어, 에이비씨 분의 에이비씨 하면 그것의 대변, 여기 물음표네요. A서부터 C까지의 길이는 사인 어, 비씨에이 분의 팔이다로 문제를 풀어야 될 거 아니야.
네.
그지? 비씨에이랑 그것의 대변. 그러면 이제 사인 값이 필요하네. 자, 코사인 받았을 때 그것으로부터 사인을 구해봅시다. 그러면 삼각형 그리라 그랬어요. 똑같은 각에 어, 코사인 받았을 때 똑같은 각의 사인을 알고 싶으면 여기가 루트 십오, 여기에다가 사 이렇게 적어 놓으시면, 그러면 여기가 코사인을 했을 때 루트 십오분의 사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죠? 자, 그러면은 어 잠깐만, 사, 미안하다. 루트 십오분의 사가 아니라 사분의 루트 십오네. 여기다가 사, 여기다가 루트 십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는 일이다가 되겠지?
네.
그러면은 사인 똑같은 각 A, B, C 각이 그러면 사분의 일이다 라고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고, 자, 두 번째도 삼각형 그리면 코사인으로 삼, 어, 사인 알 수가 있겠죠? 여기가 수직이고 여기가 기준각이고 삼분의 이 루트 이다 했으니까 여기에다가 삼, 여기에다가 이 루트 이 적으면 피타고라스 쓰면 여긴 일이니까 똑같은 각으로 사인 비씨에이 각이 삼분의 일이다 라고 알 수 있지. 그러면 이제 여기에다가 삼분의 일 집어넣고 여기다가 사분의 일 집어넣어가지고 에이씨 찾으시면 돼. 알겠죠? 그래서 에이씨는 육, 일 번.
어, 일단은 사인 법칙이랑 코사인 법칙은 다 알고 있죠? 자, 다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가 육이고 씨에이비가 백이십 도고 에이비씨가 십오 도래. 그러면 대강 한 이 정도로 에이비씨, 씨에이비가 백이십 도를 했으니까 여기다가 백이십 도, 에이비씨가 십오 도를 했으니까 여기다가 십오 도, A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육이다라고 했으니까 여기다가 육을 이렇게 적자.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는 거고, 문제에서 요 삼각형의 외접원의 넓이 구해봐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외접원의 반지름을 이제 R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 때 여기서 이제 R 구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가 사인 법칙은 하나의 각과 그거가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필요하죠?
네.
여기가 백이십 도고 여기가 십오 도면은 여기가 우리가 익숙한 사십오 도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사인 사십오 분의 육을 한 것이 이 R이다를 통해서 R을 구해보면은 R은 삼 루트 이다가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이제 넓이 구해봐라. 그러면 이제 R제곱 파이 구해주면 되니까 십팔 파이 정답이 돼요. 그래서 정답 오 번 이렇게 골라주면 돼요. 오케이. 넘어가 사 번에 그림과 같이 직선 위에 일 사분면에 A점과 Y좌표가 양수인 B점이 있고 P, O, P, A, P, B를 만족시키는 좌표평면 위의 점 P에 대하여 그랬을 때 A에서부터 B까지의 길이가 삼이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삼이다. 그래서 오 피의 길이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단은 요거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배운 건데 고등학교 삼 학년 심지어 수능 보러 가기 전주까지도 모르는 새끼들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직선이 X축과 이루는 각을 세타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탄젠트 세타가 기울기야.
네.
알겠죠? 그러면 세타는 몇이 돼야 돼? 탄젠트 중에 루트 삼짜리가 뭐 있어요?
삼분의 파이요.
삼분의, 그렇지, 여기가 삼분의 파이야. 그러면은 여기 요 세타 이렇게 쓱 지우고 여기에다가 삼분의 파이 적어주면 여기는 구십 도에서 삼분의 파이 빼야 되잖아.
네.
그지? 그럼 구십 도면은 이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파이에서 삼분의 파이 빼주면 육분의 파이 되나?
네.
맞나요?
네.
아, 자, 여기가 이제 육분의 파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요거, 요 조건을 보도록 하면 이거 여러분들이 중학교 이 학년 때 배운 건데 삼각형 에이비오가 있을 때 여기 요 삼각형 에이비오에서 한 점 P가 있는데 그 P에서부터 O까지, P에서 A까지, P에서 B까지의 길이가 다 똑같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P는 바로 외심이다라는 거야.
음.
알겠죠? 저 삼각형의 외접하는 원의 중심이 바로 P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게 다 똑같을 때 이거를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외접원의 반지름 large R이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내가 지금 여기다가 빨간색으로 쓴 거를 눈치를 채느냐 못 채느냐가 이 문제를 푸느냐 못 푸느냐가 걸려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 각이 육분의 파이다라고 알고 있고 그것의 대변의 길이가 삼이다라고 알고 있으니까 사인 육분의 파이 분의 삼을 한 것이 어, 이알이다를 이용을 해주면 그러면 O에서 P까지의 길이, P에서 O까지의 길이가 R이라고 했으니까 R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알겠죠? 그래서 육분의 파이에다가 숫자 집어넣으셔가지고 R 구하시면 삼이다. 이게 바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뭐 아직은 레벨 일이니까 많이 어렵진 않죠. 할만합니다. 그 다음에 오 번 문제 봅니다. 어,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 대 비씨 대 씨에이가 삼 대 사 대 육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삼각형 이렇게 그릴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면 또 삼 대 사 대 육이 안 나오니까 이렇게. 자, 여기가 삼 대 사 대 육의 길이의 비를 갖는 거지.
네.
A, B, C 이렇게. 자, 여기까지 이제 찾은 거고, 삼각형 에이비씨의 세각 중에서 크기가 최대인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얘기를 해보자. 그랬을 때 이제 코사인 세타의 값을 구해봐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자, 지금 이게 크기가 제일 큰 게 A각, B각, C각 중에 어디 각이겠냐?
시각이죠.
C각이냐?
아니요. 비각이요.
B각이지, 그지?
네.
왜? 대변이 가장 길잖아.
네.
그치? 그러니까 바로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를 세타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여기까지 됐어요?
네.
자, 그럼 여기가 지금 길이가 삼 대 사 대 육이라고 했는데 이건 B를 받은 거고, 그럼 여기를 예를 들면 삼 티, 여기를 사 티, 여기를 육 티라고 하면 실제 길이가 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가, 여기는 요 세타 값을 이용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주면 육 티의 제곱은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사 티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티 곱하기 사 티 곱하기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네.
여기 이제 얘 풀어주면 어차피 t제곱 다 생기기 때문에 t가 다 사라져요. 이렇게 모든 항에 다 t제곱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얘만 풀어주시면 돼요.
네.
그러면 코사인 세타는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십일 이렇게 계산 과정은 생략을 할게요. 네, 정답 이 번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그럼 어떤 각이 제일 클지? 대변이 가장 긴 게 가장 크죠. 그 다음에 육 번 원 C 위에 피큐알 세 개의 점을 찍혔고요. 그 다음에 피큐의 길이가 삼이고 큐알의 길이가 사. 여기 있는 요 각이 육십 도다라고 얘기했을 때 이 원 C의 넓이를 찾아봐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럼 내가 여기서 보조선 하나 이렇게 그으면 P에서 R까지, 그러면 이게 이제 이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이 된다 이거야.
네.
그랬을 때 우리가 P에서 R까지의 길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간에 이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이 원의 반지름, 외접원의 반지름 R을 찾아야 되는데, 외접원의 반지름 R은 사인 법칙에서 찾죠.
네.
근데 사인 법칙은 하나의 각과 그것이 마주보는 변의 길이를 알아야 사인 법칙을 쓸 수 있잖아요.
코사인 법칙.
그치? 그렇기 때문에 코사인 법칙을 이용을 해서 피알의 길이를 먼저 구할 거야.
P에서부터 R까지의 길이의 제곱은 피큐 길이의 제곱 삼의 제곱 더하기 큐알 길이 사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이렇게 됩니다.
네.
그럼 코사인 육십 도에다 숫자 넣어가지고 요거 계산해주면 얘는 삼이다, 십삼이다가 나와요. 그러면은 P에서부터 R까지의 길이는 루트 십삼이다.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십삼이다 라고 하는 게 나왔으면 그럼 이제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large R을 구할 수가 있지. 사인 육십 도 분의 루트 십삼을 한 것이 이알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R 구해주면은 삼분의 루트 삼십구가 나와요. 이렇게. 오케이?
네.
어, 근데 이제 넓이 구해봐라 라고 얘기했으면 R제곱 파이 요거 계산해주면 되니까 삼분의 십삼 파이가 원의 넓이가 됩니다. 간단한 계산 같은 건 좀 생략을 했어요. 오케이? 그런 건 다 할 수 아시니까. 자, 넘어갑니다. 삼각형 에이비씨가 오분의 sin A는 육분의 sin B는 칠분의 sin C를 만족시킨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은 요거 는 이다라고, A는 B는 C꼴은 가장 기본적으로 는 T다라고 보통 놓쳐.
네.
그래서 자, sin A를 지금부터 오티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sin B를 육티라고 하자. 그 다음에 sin C를 칠티라고 할 거야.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탄젠트 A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얘기를 했는데, 탄젠트 A는 이제 우리가 코사인 A분의 사인 A로 탄젠트 A를 구할 수가 있잖아, 그지? 그래서 사인 A랑 코사인 A를 한번 지금부터 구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사인 A가 오티, 사인 B가 육티, 사인 C가 칠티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사인 A 대 사인 B 대 사인 C가 오 대 육 대 칠의 비를 가집니다. 내가 이제 요 짓을 왜 해줬냐면 sin A다라고 하는 게 이게 변의 길이를 찾으려고 그래요. 변의 길이. sin A다라고 하는 게 이알분의 A잖아요.
네.
대 이거는 이알분의 B 대 이알분의 C가 오 대 육 대 칠인 거야. 그쵸? 그럼 여기 이알, 이알, 이알 똑같이 있으니까 이거 다 없애면은 A 대 B 대 C가 오 대 육 대 칠이다라는 걸 요거를 보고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의 비를 찾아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럼 이제 삼각형 한번 그려볼까? 삼각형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여기가 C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잖아. 그럼 여기가 오 대, 그 다음에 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육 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칠이다 라고 하는 길이의 비를 가지는 것을 알 수가 있지. 됐죠? 자, 내가 아까 얘기했죠. 탄젠트 A를 바로 찾는 게 아니라 코사인 A분의 사인 A로 찾을 거라 그랬죠?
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요각을 이용해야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지. 코사인 A를 지금부터 찾아보도록 할 거예요. 코사인 A는 요것들을 실제 길이로 나타내 보면은 얘가 육 티고 얘가 칠 티고 얘가 오 티인데, 그러면은 t가 어차피 다 사라지니까.
T
근데 우리가 t가 어차피 사라지기 때문에 t를 사용하지 않고 식을 쓰는 버릇이 들면 안 돼요. 나중에 이제 실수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코사인 법칙을 사용을 해주면 이십오 티 제곱은 사십구 티 제곱 플러스 삼십육 티 제곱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칠 티 곱하기 육 티 곱하기 코사인 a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t제곱이 다 사라집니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t제곱이 다 사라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코사인 a를 찾아보면은 코사인 a가 칠분의 오다가 이렇게 나와요. 오케이? 어, 자, 그러면 코사인 A 찾았으면 이제 사인 A는 금방 찾죠. 여기 있는 그림을 찾는 거, 뭐 사인 법칙 이런 거 이용하지 마시고, 여기가 칠이고 여기가 오인 거잖아. 그럼 피타고라스 써주면은 사십구 빼기 이십오니까 루트 이십사네. 그죠? 그래서 자, 사인 A는 칠분의 루트 이십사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여기서 탄젠트 A를 구해보시오 라고 얘기했으면 코사인 A분의 사인 A 해주면 되니까 오분의 루트 이십사. 그래서 오분의 이 루트 육이다. 이렇게 해주면 탄젠트 A가 나와요.
쌤, 그 저거 각 세 변의 길이 알 때 코사인 구하는 공식 있잖아요.
네. 네. 세변의 길이를 알 때 코사인 구하는 게 뭐죠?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세 변의 길이 알았을 때 공식 있잖아요.
그게 이거잖아. 그게 이거야, 아저씨야. 이거 코사인 A 눈으로 정리한 거잖아.
이거 그냥 코사인 법칙 아니에요? 아, 그거네, 그거나 그거네요. 네.
어, 그냥 같은 식이에요?
네, 아, 네.
아, 설마 다른 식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어? 아직까지도 이거 배운 지가 일 년이 넘었는데?
근데 둘 다 외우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되긴 하지만, 어, 같은 식이에요?
네, 전 둘 다 알고 있었어요. 네.
거속시 같은 거야. 그냥 이렇게 위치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어, 다른 식이라고 알고 있는 건 안 돼. 근데 뭐 외웠으면 된 거지 뭐. 에이비 길이가 사고 에이비씨의 각이 백이십 도래요. 그럼 요것도 이제 삼각형 한번 그려보면은 이렇게. 자, 여기 백이십 도, 여기다가 사. A, B, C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이 녀석의 넓이가 오 루트 삼이다 라고 하면은 B에서부터 C까지 길이가 나오겠지? 왜 그러냐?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비씨 곱하기 사인 백이십 도를 한 게 넓이 오 루트 삼이거든. 맞아요? 여기 삼각형 여기가 A고 B고 여기가 세타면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잖아. 그치? 그래서 요거대로 하면은 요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비씨의 길이, 산수는 생략할게요. 비씨의 길이 구해보면 오예요. 자, 여기가 오다 이렇게 나옵니다.
네, 코사인 법칙 코사인.
그러면 뭐 코사인 법칙 쓰면 끝나는 거지, 그지? 에이씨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니까, 그지? 에이씨의 길이의 제곱은 여기 심지어 에이씨를 제곱 찾으라네요. 그럼 여기 오른쪽 거 계산한 게 정답이겠지. 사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코사인 백이십. 이것만 계산해주면 되겠지. 그쵸? 그러면 이제 육십일이다. 이렇게. 오케이?
네.
네. 코사인 백이십 구할 줄 알지? 아, 미안, 미안.
파이 마이너스 육십 돼가지고 마이너스 코사인 육십 돼가지고
어, 맞. 파이 마이너스 육십 도라고요?
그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구십 더하기 삼십이라고 안 하고요?
네. 네, 저는 그게 더 편하더라고요.
아, 알았어요.
아니, 팔, 별,